아버지, 찬양과 말씀에 은혜와 능력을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예수의 피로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 백사십구 장 기뻐 찬, 찬송하세 찬양하시겠습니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의 권세 다 깨뜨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피를 그 속량의 값을 다 치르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죄를.
사했으니 그 속죄 은혜 다 찬송하세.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의 권세 다 깨뜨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가 피를 흘려 그 속량한 값을 다 치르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죄를 사했으니 그 속죄한 은혜라 찬송하세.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무덤의 권세 다 깨뜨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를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아멘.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성경대로 승천하시고 성경대로 파루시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믿는 믿음의 은사를 우리에게 부릴 때 허락해 주시고, 내가 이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는데 이 복음의 불이 이미 붙었으면 무슨 말을 너희에게 더 하리요. 하나님의 말씀의 불을 우리 마음에 지펴주시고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우리의 모든 죄를 불태워 주시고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시고, 특별히 말씀의 영으로 성령으로 임하사 이 땅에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말씀의 종들에게 불로 임하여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온전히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 예수님을 닮은 목자, 목사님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아, 지선이었어.
서영이 언니하고 지성이 왔어?
아니, 아니, 지선이.
서영이 언니는?
응.
지성 어서 와라. 아이고, 늦었는데 잘 왔어요. 신명기 십오 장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 십팔 절, 십이 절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종을 대우하는 법. 종이란 말은 헬라말로 둘로스인데 노예예요. 노예를 대우해주는 법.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clears throat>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육 년을 너를 섬겼거든 제칠 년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하셨음을 기억하라. 그를 인하여 내가 오늘날 이같이 네게 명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여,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취하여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영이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clears throat> 일례로 할지니라. 그가 육 년 동안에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 십팔 절입니다. <clears throat> 노예에 대한 규정입니다. 종. 음, 만일 여러분의 <clears throat> 동족 중에 남자든 여자든 종으로 팔려와서 육 년 동안 여러분을 섬기면, 그러니까 동족은 누구요? 이스라엘 사람이요. 은총아, 손가락 파지 말고. 이스라엘 사람인데 이스라엘 사람을 동족이라고 그래요. 같은 민족. 근데 너무 가난했나 봐. 어려웠나 봐. 그리고 팔려왔어. 돈을 주고 사람을 사가지고 이 부자 이스라엘 사람, 그지? 그 집에서 이제 종으로 사는 거야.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양도 치고 소, 어? 절 보세요. 짐승도 기르고 목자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이스라엘 동족이 남자든 여자든 종으로 팔려와서 육 년 동안 여러분을 섬기면, 여러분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 섬기면 칠 년째 되는 해에는 그를 자유의 몸이 되게 하십시오. 할렐루야. 저를 보세요. 다 의미가 있어요.
칠 년째 되는 해는 자유의 몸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 분이에요. 자유. 따라가 자유.
자유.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와 사망과 마귀의, 절 보세요. 죄와 사망과 마귀의 종이었더라. 죄의 종이었고, 죄의 종이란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은혜야, 항상 은혜는 카메라 다이 딱 중간에 사랑이처럼 기둥에 숨는 것처럼 할머니 옆으로 가. 얼굴을 꼭 기둥에다가 은혜가 손 내려. 왜 이렇게 손을 파? 아빠 좀 봐. 봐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죄를 지었잖아. Disposition, 내지 않은 죄. 하나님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악한, 응? 그 죄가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담의 후손들, 아담 안에서 모든 백성들이 disposition, 내지 않은 죄를 안고 태어나. 그래서 원하든 원치 않든 태어날 때부터 마귀 새끼로 태어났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 아버지는 마귀고 너에게는 마귀에게 났다, 태어났다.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직설을 하시는 거야. 너희들 다 마귀 새끼야. 너희들 다 마귀 새끼고 너희 아버지는 마귀야. 하나님이 아니야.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 잘 보세요. 사십사 절에 말씀했다고. 태어날 때부터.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 완전히 저주받을 인간은, 아담과 하와 안에 태어난 우리 인간은 완전히 저주받을 인생으로 태어난 거야. 그걸 내가, 내가 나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내가 저주받을 인생으로 마귀 새끼로 태어났다고. 그러면 소속이 누구한테 속했어? 마귀가 아버지고, 응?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 아버지는 마귀고 너희는 마귀에게 났다. 무슨 말이야? 마귀 새끼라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의 노예야? 누구의 종이야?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마귀의 종이라고. 인생은 완전히 비참한 거야. 근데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 독생자를 보내서 십자가로 그, 그 마귀의 종의 그 저주를 끊어버렸다고. 십자가의 피로. 은혜야. 손가락 파지 마. 내려놔. 아빠 세 번 얘기했어 지금. 알겠나? 중요한 이야기야. 내가 원래 마귀 새끼였다고. 알겠나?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로 자기 몸을 찢어서 그 피로 우리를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자유를 줬단 말이야. 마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두들겨 맞으면서 실제적인 두들겨 맞음으로 죽으면서 사백삼십 년 동안 이백삼십만 명이 노예 생활했잖아. 종으로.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 예수님과 같은 모세를 보내서 출애굽시켰잖아. 능력으로, 말씀으로. 하나님의 파워로, 능력으로 출애굽을 시켰다고. 아버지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줘서 십자가로 영원한 구약의 염소나 송아지처럼 나 아빠 보세요. 아빠를 보라고 안 돼. 제물이 되겠단 말이야. 그래서 그 몸을 찢어서 십자가에 처참하게 채찍을 받으시고 못 박혀서 죽으심으로 내가 죽어야 할 그 저주의 십자가 대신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테텔레스타이 갚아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죽지 아니하셨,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아니하셨으면 우리는 끝까지 마귀의 종으로 죄의 종이지. 죄가 뭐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하말티아, 지옥 가는 죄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뭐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예수님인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지옥 가는 죄, 하말티아. 죄에, 본질적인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다. 죄는 뭐다? 예수 믿지 않는 것. 지옥 가는 죄는 예수 믿지 않는 것. 그러면 누가 죄의 종이야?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이후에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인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또 이런 표현도 하셔. 본질적으로 처음부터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녀, 마귀의 자녀란 말이야. 얼마나 우리가 비참했어. 절 보세요. 죄의 종이었고 마귀의 종이었고, 죄가 뭐야? 태어날 때부터 죄가 뭐야? 태어나부터 하나님을 거부하는 새끼로 태어났으니까 그냥 죄의 종으로 태어나는 거야. 나는 따라가. 나는 죄의 종이었다. 나는 사망의 종이었다. 무슨 말인지 알지? 죄를, 죄의 종은 이꼬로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를 지은 사람은 사망을 당연히 거쳐야 되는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태어난 새끼들이 다 죄를 disposition 안고 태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죄와 사망을 안고 태어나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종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나였다고. 그리고 또 뭐야? 죄의 종이었고 사망의 종이었고 그래야 마지막으로 사단의 종. 예수님 그러잖아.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 너희 아버지는 마귀고 너희 마귀에게 났다. 그래 안 그래요? 확실한 죄와 사망과 마귀의 종, 종, 종류, 둘로스 노예들이었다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불쌍히, 성경 보면 너무너무 긍휼, 자비, 너무너무 불쌍하다. 아담, 아담 안에서 태어난 인류가 너무너무 불쌍하다. 다 한 사람도 빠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독사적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너무너무 불쌍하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단 말이야. 그래서 죄에서, 죄의 종에서 죄 사함을 십자가 피로 은혜야. 그러면 죄를 사했으니까 사망이 따라와, 영생이 따라와.
영생이 따라오는 거야. 죄를 하나님 십자가의 피로 우리에게 죄 사함을 주니까 죄의 종이었던 사람이 어떻게 돼? 은혜야? 사망의 종에서도 벗어나는 거야. 왜? 죄와 사망은 짝꿍이거든. 죄와 사망은 마귀랑 짝꿍이라고. 삼 종 세트. 죄의 종, 따라 죄의 종, 사망의 종, 마귀의 종, 삼 종. <laughs> 나는 삼 종이었어, 삼 종. 근데 하나님이 삼 종이 아니라 삼자유를 주셨어. 따라봐요. 죄에서 죄사함, 자유. 사망에서 영생으로 자유. 마귀의 종에서 은혜야? 하나님의 종으로 자유. 우리는 삼종 자유를 얻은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죄에서 자유, 사망에서 자유, 은혜야? 마귀의 종에서 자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자유한 거야. 자유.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가 바로 갈라디아에서 말한 이 복음의 자유야. 예수의 피와 부활의 권능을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서 은혜와 사랑으로 받은 자유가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가 갈라디아서에 있는 자유야. 자유. 이 불신자들은 모르지. 예수의 피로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누리는 걸 모른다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교회 때문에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예배하고 이 불신자들이 똑같이 하나님의 해와 달과 열매와 모든 다양한 직업들을 통해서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신 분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예요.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깨닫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 여러분의 이스라엘 동족이 남자든 여자든 종으로 노예로 팔려와가지고 육 년 동안 여러분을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을 섬겼다고 하면은 칠 년째 되는 해에는 그를, 그 종을, 노예를 자유의 몸이 되게 하세요. 그러니까 풀어주라는 거야. 더 이상 노동시키지 말아라. 자유를 주라는 거야. 따라가요. 하나님은 나에게 자유를 주신다. 이게 은혜야. 하나님께 우리에게 자유의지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자유롭게 받고 믿고 순종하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 우리가 에이아이, 사람이 만든 에이아이처럼 로봇처럼 만들면 그냥 바로 말씀의 선을 넘어가면 바로 죽여버리면 어떡해요. 이 세상에 살 사람이 아무도 없어. <clears throat> 십삼 절 그리고 그를 보낼 때에는 빈손으로, 그 종을 보낼 때는 빈손으로 보내지 말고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 대로 복을 주신 대로 양이나 곡식이나 포도주를 후하게 주세요. 여러분 애굽에서 종되었던 노예 생활하던 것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구출해 하신 일을, 구원하신 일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의 종이 떠나기를 싫어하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사랑하여 계속 머물기를 원한다면은 그를 문에 기대 서게 하고 송곳으로 그 귀를 뚫으세요. 은혜 한번 해볼까 우리? 여기 기둥 있는데 여기다가 사람을 세워서 그 종을 세워서 귀를 문지방에 나무에다가 나, 뭐라 그러냐? 나무? 뭐라 그러냐? 어, 문, 문, 문. 우리 문도 저 나무잖아. 나무 문이잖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문에다, 나무 문에다가 은총아 봐봐. 세워서 이게 나무잖아. 그럼 귀를 대가지고 송곳으로 이렇게 뚫으라는 거야. 아이고 무서워. 그를 종을 문에 기대 서게 하고 송곳으로 그 귀를 뚫으세요. 그러면 그가 평생 여러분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여종에게도 그렇게 하십시오. 남종이든 여종이든. 봐봐. 아무리 주인이 나를 평생 먹여 살리고 칠 년 동안 먹여 살리고 아무리 사랑하고 잘 해줬다 하더라도 종이 좋아, 자유가 좋아? 자유 좋지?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택할 수 있게 한 거야. 하나님은 자유하게 칠 년째 자유하라, 풀어줘라, 너희가 복을 받은 대로 넉넉히 주어서 재산을 줘서 보내라 했는데 이 종이 주인님, 주인님, 저는 다른 데 못 가요. 나는 은총이하고 은혜하고 예은이가 같이 살 거예요. 전사님하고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평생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살 거예요. 야, 그래도 자유가 좋지 어떻게 종으로 계속 살려고 그러냐. 네 자유의 몸으로 내가 재산을 떼어줄 테니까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 예배하면서 믿음으로 살아라. 가라. 아니에요. 저는 은총이하고 <laughs> 예은이하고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이서신 전도사님하고 같이 살 거예요. 그럼 진짜 너 후회하지 마. 후회 안 해요. 그러면은 저기 문지방에 세우는 거야. 그래서 송곳으로 귀를 뚫어가지고 평생 종으로 사는 거야. 여러분의 종은 육 년 동안 일반 품꾼에 비해 두 배의 일을 하였으므로 그 종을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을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얼마나 일을, 응? 일반 품꾼에 비해, 일반, 일반 품꾼이 뭐야? 품꾼은 뭐야? 돈을 주고 부르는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들보다 두 배로 종들은 일을 했다는 거야. 그랬으니까 칠 년째 놓아주는 걸 아까워하지 말라는 거지. 그러니까 거의 십사 년 그냥 무보수로 일을 시킨 거니까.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여호와께서, 예수님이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서 또 이런 칠 년째 돈으로 산 노예들에게 자유를 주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노예 자신이 자유의 몸이 되기 싫어하면은 귀를 뚫어서 평생 함께하도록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의 설교대로 그대로 순종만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모든 일에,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빠라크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빠라크 마카리오스 천국에 속한 신령한 구원의 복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복을 매일매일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